네, 보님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. 좁쌀 여드름에 스티바 에이 크림 바르면 효과가 있을까요? 그렇게 심하지 않은 좁쌀 여드름이나 약간 좀 피지가 남들보다 좀 많이 분비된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 크림을 바르면 효과가 좋습니다. 비타민 A 유사체라고 해서 피부에 약간 각질 탈락과 콜라겐 재생을 조금 도움이 돼서 보통 여드름 관리에 이제 도움이 되는데요. 근데 스티바 A도 0.025%, 0.1% 이렇게 퍼센티지가 되게 다른데 가장 낮은 농도부터 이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리고, 이게 기본적으로 어쨌든 각질 탈락을 촉진시키면서 피부 재생을 유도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각질이 많이 일어나고 피부가 약간 붉어지면서 화끈거리는 좀 경우가 많아서 바르는데 주의를 좀 요하는 이제 연고입니다. 그래서 보통은 스티바A는 가급적이면 적은 농도, 소량, 자기 전에 한 번 정도 이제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염증성으로 이제 울긋불긋한 염증이 많이 있지는 않고 좁쌀이 조금 많이 올라오면서 피지 분비량이 많으신 분들이 쓰시면은 굳이 관리까지 안 가도 충분히 여드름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. 캡틴 아메리카님의 질문입니다. 염증주사 맞고 패인 자국 생긴다는 말이 많던데 염증주사 말고 소염제 약을 먹는 게 나을까요? 요게 약간 좀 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느낌인데, 이게 염증주사를 맞을 정도면은 피부에 약간 노랗게 농포도 차 있을 거고, 노란 농포 자체가 그 염증에 의해서 피부 정상 조직이 이제 녹은 겁니다. 이렇게 녹은 것 자체가 일단은 패일 가능성이 높고 흉터를 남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주사를 맞아서 패이는 게 아니고 이미 패일 상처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거고, 이게 또 반은 맞다고 설명드린 게 염증 주사의 또 성분이 아무래도 이제 스테로이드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좀 고용량으로 맞게 되면은 패일 수도 있긴 합니다. 그거는 그냥 맨살에다 고용량으로 주사했을 때 고를 확률이 되게 높아지는 경우고, 근데 그냥 빨갛기만 하고 농포가 잡히진 않은 정도의 이제 염증이라면은 굳이 패이진 않을 것 같아서, 만약 그 염증 주사 병변이 노랗게 농포가 잡혀 있고 이미 터지고 딱지까지 있다 하면은 약간 주사 때문에 패이는 거는 조금 가능성은 낮고요. 오히려 약간 조금 지금 약도 얘기를 하셨는데 전체적으로 뾰루지가 크게 한두 개 난 병변이면 보통 주사를 추천드리고, 근데 막 우후죽순으로 막 전체적으로 얼굴도 뻘겋고 막 염증 병변인 경우에 되게 많은 경우에는 주사를 맞으러 오셨어도 저는 그냥 약 먹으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하얗고 이제 깨끗하신데 크게 뾰루지가 막 아프게 몇 군데 났다 하면은 보통 이제 염증 주사를 추천해 드리고, 전체적으로 약간 홍조기도 있고 약간 붉은 데가 조금 너무 짜잘하게 많다 하면은 그 모든 병변을 주사로 맞는 건 좀 비효율적이어서 약으로 조금 진정을 싹 시켜놓은 다음에 몇 주 후에 약간 좀 크게 크게 약간 좀 염증이 심한 데만 주사를 좀 놔드리기도 합니다.